여기 보면은 상박 발달, 팔뚝이 발달되어 있다는 거고, 역삼각형, 몸이 이렇게 허리가 가늘고 어깨에서부터 가슴이 크다는 거지. 근육질이라 이거지. 헬스형이라고 보는 거죠. 이 상태에서 헬스형이면은 가슴이 이렇게 튀어나왔다는 거죠. 가슴이.
네.
그럼 버튼을 이렇게 채워서 이 깃이 여기가 뜨지 않게, 가슴이 크다 보면 보통을 해놓으면 이게 이렇게 뜬다고. 이러지 않, 않게끔 고객님의 체형에 맞춰서 여기를 신경 써주는 거죠. 여기 볼륨이 있고 지금 예, 여기가 여유가 있죠. 요. 여기를 이렇게 잡아 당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죽으면서 이 볼륨이 여기에서 여기가 만들어지는 거죠. 볼륨이. 아주 아주 심한데, 심한 사람은 이 저기 대형근이 발, 엄청 많이 발달되면은 여자 것처럼 여기서도 잡고 여기서도 잡고 이거 여기에서 잡고 엄청나게 이제 크게 만들어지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 홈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양쪽 다. 음. 어깨 볼륨 이게 잡아지니까 이 볼륨이 만들어지는 거죠. 일반 사람들이 입고 다니면서도 모르는 거죠. 맞춤복을 입은 사람만이 그걸 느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옷이 이렇게 벗겨져요. 네? 벗겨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벗겨지면 이걸 갖다 끌어채우면은 엘이 모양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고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옆에서 보면 웃기지도 않죠, 모양이. 여기서 일 인치 이상은 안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버튼을 가만히 염하면, 염하면은 옷이 이렇게 말리는 거죠. 항상 이렇게 안겨 있어야 된다. 불르면 부른 대로, 어깨 이 저기는 편한 대로. 항상 이게 그래서 옷이 살아 있어야 된다.
옷이 날개라는 말이 쉽게 하지만은 그 의무를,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무리 크고 저기 활동을 해도 이게 벌어짐이 없어야 돼. 이렇게 벌어짐이 없어야 된다. 맞춤의 특성이 바로 이거. 오픈하고도 활기를 치고도 제자리로 온다는 거. 제자리에서 항상 염해주면은 아무 이상 없이 이 맞춤복의 특성이라고.